이거 말하면 한국 분들이 다 아시는 것 같아서 그 동전 파스, 동전 파스, 파스.
일본에 티비 틀면 유리님 나오는 거예요?
일본에 네.
어.
네네네. 일본에서 광고 모델로서 드디어 자리를 잡았다.
음, 음,
근데 한국에 오면 제로잖아. 신이잖아요. 뭔가 이거 그만두는 거 정답인지 아닌지 고민했었어요. 연락 빈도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많잖아요.
맞아요.
음. 하면 왜 이렇게 연락 안 됐냐? <laughs> 뭐 하고 있냐?
되게 배경
네네. 찍을게요. 하나, 네, 하나, 둘, 셋.
아, 이쁜 언니처럼 잘 나왔어.
아, 그래요? 다행이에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근데 진짜 제가 그 일본에서도 그러는데 뭔가 말 많이 걸어요. 길을 잃는 사람이나 그렇게 사진 찍고 싶은 사람들이랑 뭔가 무섭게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예.
놀랐어. 네.
아줌마가 사람 좋은 거 알아보셨나 봐요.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이런 경우가 꽤 많아요.
네, 근데 많아요. 일본에 있을 때도 한국에 있을 때도 음, 말 걸, 거는 거 쉬운 것 같아서.
그럼 아주머님은 지금 한국인인 줄 아시는 것 같은데.
네. 그렇, 그러네요. <laughs> 어.
그치. 아니,
아싸, 아싸. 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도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 일본에서 온 이노세 유리입니다.
여기는 웬일이에요?
여기요?
네.
여기는 한강.
이 근, 아, 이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분위기 좋아서. 아니요.
어, 어디 지금 계시는 거예요?
지금이요?
네,
어, 지금은 가산.
가산.
가산이에요. 어, 이따가 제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필요, 필요 없어.
어, 네, 이렇게.
눈부셔.
지금 한국은 언제부터 오신 거예요?
네. 어, 처음에 얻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이에요. 작년부터 더 뭔가 한국에 더 좋아하게 되고 한국에서도 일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작년에부터 많이 와봤어요.
음,
아직 열 번 아닌데 이렇게 <laughs> 이, 이 정도예요.
아,
일본에서는 광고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고 광고는 뭔가 여러 가지 했었는데 이거 말하면 한국 분들이 다 아시는 것 같아서 그 동전 파스, 동전 파스, 파스.
일본 동전 파스.
네, 일본 동전 파스. <laughs> 로이히.
이노히였나? 아, 로이히.
<laughs> 아까워요. <laughs> 로이히 광고.
아, 거기 모델이신 거예요?
네, 테레비에 나오는 광고가 있는데 씨에프, 씨에프를 제가 지금 작년부터 원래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올해도 계속 이제 어, 일본에 티비 틀면 유리님 나오는 거예요?
올해도, 네, 지금도 나와 있어요. 일본에. 네네네.
어, 되게 유명한 분이시.
네네네.
아니에요.
한국에 온 계기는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원래 일본에서 기획사 들어가고 있었고 거기서 광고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었는데 해외에서 일이 못하는 회사였으니까 용기 내서 그만뒀고 한국에서 일이 할 수 있도록 왔습니다. 나이는 제가 일본 나이라면 스물여섯 살입니다. 근데 뭔가 한국 나이라면 있잖아요.
한국 나이도 이제 똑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이제. <laughs> 그럼 한국어는 어떻게 공부하게 된 거예요?
<laughs> 제가 원래 한국 드라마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 보면서 외웠어요. 듣거나.
드라마는 혹시 어떤 거?
어떤 거예요? 아, 많이 있긴 한데 제일 좋아하는 거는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저는 작품 좋아해요.
아, 작품이 좋아요?
네, 내용 좋아해서.
아, 내가 어디에 출연했으면 나 잘할 수 있었는데 그런 거 없어요?
네. 아, 그, 말 못해요. 그거 말 못해. 아직 그런 자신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지금 그냥 연기 배우고 있는 단계니까.
네. 네, 맞아요. 배우 연기 중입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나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오실 때 일 년 동안 고민을 많이 했다고.
네. 네, 고민했어요. 뭔가 일본에서 광고 모델로서 드디어 자리를 잡았다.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한국에 오면 다 제로.
음,
제로잖아요. 신이잖아요. 그리고 아직 그 한국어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이거 그만두는 거 정답인지 아닌지 일 년 고민했었어요.
음.
<laughs>
근데 이 결론이 나오기까지 어떤 요소들이 있었어요?
네.
뭔가 가야겠다라고 딱 마음 먹었을 때가 있어요.
아, 그거는, 그거는 <laughs> 마라톤 딱 끝났을 때. 제가 삼월 말에 일 위 때문에 풀마라톤을 했었거든요. 그게 완성?
완주했는데,
완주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강해졌어요, 마음이.
음, 강해졌어요.
네, 강해졌어요.
어,
그 풀마라톤 할 수 있었으니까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해도 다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용기가 더 내서 아, 지금이다 이렇게.
어, 어.
<laughs>
아, 지금이야.
네, 지금이야.
<laughs> 풀 마라톤은 몇 킬로 뛰는 거예요?
네. 사십이 킬로미터
어.
일구오.
아, 대단한데.
네, 근데 그것도 삼십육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때 다쳤어요. 근데 그만두면 좀 아깝잖아요.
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동안 연습했던 저한테 미안하고. <laughs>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참고 꾹꾹 뛰었, 어, 그렇게 뛰었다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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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그거 조금만 한 시간 정도 더 열심히 하면 끝난다.
방금 진짜로? 아, 그, 아,
이렇게 진짜 그 강해졌어요, 마음이.
아, 대박이다.
네.
그때 그만두셨으면 한국에 안 왔을 수도 있겠네요. 다행이다.
네.
한국에 이런 유리님 같은 분들이 많이 오셔야 되거든요.
<laughs> 우와.
여기 보면 친구분들이랑 다들 나와 계시잖아요.
네. 음.
그 친구들이랑 놀고 막 그러고 싶지 않아요? 지금 나이도 어린데.
네, 근데 제가 조용한 거 좋아해서 원래.
음.
근데 친구들도 보고 싶기도 하고. 그, 할, 아니에요, 보고 싶어요.
별로 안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연락은 하고 있어요.
아,
연락을 선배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고마워, 아리가또. <laughs> 네, 너무 좋아요. 뭔가 자전거도.
오케이. 음, 그 사람 많은 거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왜 여기서 <laughs> 보자고 한 거예요?
네. 그러, 그러네요. 네, 너, 넓으니까 좋다고, 좋은 것 같아서 하는데, 할 거 없으니까 집으로 갑시다.
아,
<laughs> 네, 가.
그 지하철 타는 거는 문제 없었어요?
네. 문제요?
네.
아, 반대쪽에 갈 수도 있고, 지금도 뭔가 여기에, 일본에서는 여기에 뭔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거, 네, 명확하게.
명확하게 어디로 간다.
네, 네.
어,
그래서, 어, 여기 맞아요?
어, 여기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여기 맞아요? 어, 잠시만요. 네. 아니, 아니, 이, 이거예요.
반대예요? 방화?
방화, 방화.
어, 확실하죠?
네.
아, 아, 찾았구나.
네. <laughs> 다, 봤습니다. 투, 투, 아, 두 개.
두 개? 아, 두 개밖에 없다고요?
네. 네. 아, 가라다요.
말이 안 되는데. 그렇죠?
요, 뭐지? 처음 봤어요.
한국에 교통문화 좀 신기한 게 있었다면서요?
네. 네, 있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교통비가 엄청 싸서 천, 응? 천, 천 원? 아, 천, 천 원? 근데 일본에는 하루에 천 엔, 만 원, 만 원 나가요, 하루에.
음, 음. 아, 비싸네.
좀 비싸. 네, 충전 환산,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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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그리고 한국은 환승도 있잖아요.
맞아요. 일본은 환승 없어요?
저전 없어요.
와, 아, 저는 택시만 비싼 줄 알았는데 다 그냥 다 비싸네요.
맞아요, 택시.
네.
그러네요, 택시 너무 싸죠, 그 한국은.
싸? 근데 한국 사람이 느끼기에는 모르겠는데 일본 한번 갔다 오면 아, 비싸다라고 생각하죠.
아, 상자 아니에요? 아, 네, 너무, 응, 응.
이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네요. 맛있어요. 그래, 그 달콤하니까, 달콤한 거 좋아하니까. 근데 이거 제로 칼로리니까.
아,
제로. 진짜예요? 도착.
음.
도착.
여기, 여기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가산 디지털 단지.
아,
지금 있는, 살고 있는 집입니다. <laughs>
배는 안 고파요?
배는 배고파요.
배고파요? 그럼 뭐 드실 거예요?
배고파요. 뭐가 가, 음, 간단하게 뭐가 있는지 찾아, 찾아봐야 돼요.
어, 지금 좀 바빠서 그런 거예요?
네, 바빠서.
어,
근데 제가 한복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한국에서. 안 먹어봤어요.
이거 근데 정통 미국식 프리미엄 수제 파티인데.
네. 아, 그래요? 근데 이 한국에서 먹는 거 같으니까. 프랑크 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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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
어, 어, 제가 듣게.
네.
<laughs> 한국식 버거 아니고 미국식 버거네.
근데 한국에서 먹는 버거는 처음이니까.
어. 그 도쿄에서 일할 때도 바쁠 때는 간단하게 먹고 그랬어요?
네. 네, 간단하게 먹거나. 근데 일할 때는, 촬영할 때는 그 도시락 있어요, 도시락.
음.
도시락에 있으니까.
아, 그때 일할 때는 그럼 막 매니저분 같은 거 있었어요?
아니요, 저는 혼자서 항상 다녔었어요.
아, 아, 아. 그 지금 한국에 와서 방 잡고 뭐 비행기 값 내고 하는 거 전부 혼자 다 해결하시는 거예요?
지금. 응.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오,
물론이죠. 일본에서 지금까지 열심히 했던, <laughs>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거를 지금 쓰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저희 약간 초면에 좀 신기하게 만났잖아요? 유리님 같아 보여서 제가 막 뒤에서 똑똑했잖아요.
카라타 할 때. 네, 혼자
그때 표정이,
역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헌팅. 뭔가 그럴 때는 네, 그리고 오늘은 어차피 그 시간 때문에 가야 되는데 그 이 사람은 길이 일을 읽고 있는 이러는지 아니면 뭐 헌팅 있는지 무슨 뭔가 <laughs> 네, 그래서 아, 여기입니다.
아, 딱 그 표정 쓰는 거예요? 어, 어. 아, 알 수가 없으니까. 아, 여기 집이에요?
네.
오, 어, 와.
음, 네.
실례하겠습니다. 어, 아니, 어, 집이 대박이다.
예쁘죠?
<laughs> 오,
예쁘, 예쁘죠?
오, 꿈의 약간 집이지 않을까요?
이거 원래 있던 어. 그쵸, 목장. 근데 그 세탁 말리는 거 없으니까 이렇게 세탁.
아,
<laughs> My home.
어,
My 근데 여기는 뭐 제가 캐리어 하나밖에 없어요.
그,
여기는 옷, 옷도 별로 없어요.
아, 딱 이 정도, 이제, 어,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른 게, 이제 모델 일이 주업이셨잖아요.
<laughs> 네, 이 정도. 네. 네.
그래서 옷 같은 거 엄청 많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원래 일본에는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살면 많이 가져와요.
음, 음, 음. 어, 그렇구나.
근데 지금은 돌아가야 되잖아요, 일단.
아, 지금 그 비자 무슨 일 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비자 때문에. 네?
그 좀.
제가 원래 팔월에 워킹 홀리데이 신청했거든요. 워킹 홀리데이를 신청하고 그게 일 년 한국에서 살 수 있으니까 그거를 살면서 기획사를 찾아, 천천히 찾아보고 했었는데 불허가.
근데 왜 불허가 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유는 몰라, 모르는 거예요.
아, 안 알려줘요?
네, 근데 기타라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거를 챗 지피티 있잖아요. 챗 지피티.
음, 음, 맞아요.
챗 지피티.
아, 맞.
물어보면 한국 인기가 많아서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이 많아져서, 그리고 원래 스물, 아, 서른 살 때까지 신청할 수 있긴 한데 그거를 추정하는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네.
음. 워킹이?
네.
아, 그래요?
서른 살 때까지 할 수 있긴 한데 스물다섯 살 때까지 뭔가 어린, 음, 어린들에게 뭔가 추천하는.
아, 어, 바뀌었어요? 아, 어쨌든 비자가 좀 안타깝네.
맞아요. 그리고 그 오늘 네 시부터 미팅 있습니다.
음. 기획사 미팅인가요?
네, 기획사에.
그럼 유리님이 원하는 기획사는 어떤 기획사일까요?
어, 나는 네. 근데 그것도 고민이에요. 근데 외국인이니까 그런 판손도 있잖아요. 판손 저.
그런데 나가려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기자랑 같은 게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준비한 거 있어요?
지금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
아니, 그 제가 보니까 뭐 춤도 엄청 많이 추시는 것 같고.
아. 춤은 고등학생 때 그 클럽 있잖아요. 춤 클럽?
클럽? 클럽?
클럽? 아, 클럽 아니고 <laughs> 부, 부.
아, 동아리.
동아리? 응, 그 이거 아니에요.
네, 네. 클럽.
<laughs> 가본 적이 없어요. 이거 아니고 하는 거 너무 좋아요.
어, 관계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좀, 네, 그 이제
아, 그 뭐를 <laughs> 연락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인 이름입니다. <laughs>
이제 장기자랑 해볼까요?
네.
아, 진짜 하려고? <laughs> 지금까지 사시는 분들 중에 뭐 집을 다 가보진 않았는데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 여기가 좋아요. 제가 일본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 샤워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좋아요.
음, 원래 일본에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나 보네요.
네, 네, 네.
아,
목욕도 있잖아요. 근데 일본 목욕도 있고. 음, 맞아요. 여기가 목욕?
모, 모쿠요쿠?
목욕?
목욕.
온 이- 이렇게 목욕? 목욕.
욕조.
욕조.
아,
목욕 할 수 있잖아요. 목욕. 응. 근데 아무것도 없죠. 진짜 아무것도 없죠.
음.
냉장고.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된 거예요?
아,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일주일 정도 됐어요. 올라갈까요?
위에는 뭐 있어요?
아, 그거는 침대밖에 없고, 그리고 여기가 낮아서 머리 조심하세요, 진짜로.
어, 아, 침대가 위에 있구나. 어, 뭐 전혀 불편한 건 없으실 것 같은데. 어, 그, 근데 키가 크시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네 번 머리 꽁꽁 했어요.
어, 어.
꽁꽁 했어요. 여기. 근데 여기는 엄청 마음에 들었는데 여기가 네 개 있는데 그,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음. 네. 아, 그 띵 소리 나면, 어, 우리 집 누가 벨 눌렀나?
이렇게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요?
맞아요. 응.
어, 무섭겠다.
조금 그게 좀, 네, 그거만 다.
혼자 있으니까. 그럼 좀 무섭죠? 혼자 있으니까.
네, 혼자 있으니까.
어,
무슨 아, 근데 그렇 거기 있으면 괜찮, 네, 안 들리니까.
아, 안 들리겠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빨리 드셔야 돼요. 지금 아까 미팅하러 가셔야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어요?
네. 음.
어, 그 다 먹고 얘기하죠.
하이파이브. <laughs> 잠시만.
어, 뭐 잡아낼 거 없나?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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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어, 없는 것 같아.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갑자기 무서, 무서워졌어. 근데 예전에 그 해화 갔다가 다음에 영등포 갔을 때는 거기 집은 에어비앤비 그리고 샘샘 앱, 지금도 샘샘 앱인데 그 영등포에 있었을 때 역까지 도보 육 분이라고 쓰는데 이십 분이었어요.
음. 음, 음. 음. 아, 거짓말.
네, 너무 너무 사기.
음.
샴푸랑 body soap, body soap 같은 것도 있어 넣고 있었는데 거기 이렇게 하면 물 물이랑 뭔가 섞어서 하는 뭔가 야
음. 음. 아, 아. 음. 아, 음, 음. 음.
무슨 말 알, 알죠 알죠.
아, 알아요, 알아요. 음, 그 양을 채우기 위해서.
맞아요. <laughs> 그래서 새거 새거 샀어요.
나 부끄럽다. 그 삼투엔 앱은 어떻게 알았어요?
네. 아, 그거는 한국 친구가 음, 네.
친구가 알려준 거예요? 음.
근데 여기 음, 생생한 좋아요.
음.
음, 광고가 아니에요. 좋아요.
그건 모르죠. 거기서 이제 유리님 쓸, 쓸지도. <laughs>
<laughs>
그 스타일이 일 하나 딱 잡히면 엄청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죠.
음,
최선을 다해가지고.
네.
음.
물론이죠. 근데 그래서 지금은 비자 때문에 일이 못하니까.
일 너무 하고 싶죠, 지금.
음, 맞아요.
음.
답답해요. 뭐, 뭔가 만약에 연락을 와도 아, 죄송해요. 제가 아직 비자가 없으니까라고 하면 아, 그러면 비자 받으면 다시 연락을 해주세요라는 것도 있고.
음.
근데 어차피 이번 여행, 여행, 여행은 일단 비자를 해결할 수 있도록 왔으니까 일단 그거를 해결하고 나서 음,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래서 말인데 한국 남자, 일본 남, 일본 남자 두 분 다 만나봤잖아요, 양쪽 다.
음, 네. 아, 네네, 만나봤어요.
차이점 있어요.
저요?
음.
뭔가 큰, 아, 아, 응, 응, 응.
누가 좋다 이런 건 빼고.
근데 역시 연락 빈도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많잖아요.
맞아요.
음.
음.
두 명 있었는데 한 명은 일본처럼 연락 별로 안, 안 하는 편이고 한 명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뭔가 연락 많이 그 어디에 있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다급, 다급한. 어. 왜 연락 안 돼?
어, 왜 이렇게 연락 안 됐냐? <laughs> 뭐 하고 있냐? 사람마다 다른 뭐 나라 아니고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음. 어.
이제 미팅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아이패드. 가방, 아 이거는 끝났어요. 아, 팡팡, 팡팡.
음.
<laughs> 충전기, 이건 친구랑 놓고 여권 무조건 준비 끝. 아, 그리고 갈아입.
어.
생각보다 시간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워낙 바쁘신 분이니까.
일본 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시간 때문에. 그리고 지혜니까 두근두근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아, 맞아.
아, 시간 시간 이렇게.
아, 아, 맞다.
네, 네, 완전히 이제요.
제이시구나.
완전히. 이것도 그러면 이거 일단 갈아.
갈아입고.
네, 가발 갈아입. 급하게.
아, 아 근데 확실히 아, 다른 느낌.
아, 그래요?
예, 예.
색깔 완전히 달라서.
예.
네, <laughs> 제가 어제 퍼스널 컬러 네, 신당했거든요.
저는 지금 훨씬 낫습니다. 퍼스널 컬러 했는데 흰색.
네, 이, 이게 제일, 네, 흰색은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
그 아까 장기자랑 해야 되지 않을까? 춤.
짠, 짠. 이거를 입고, 네.
어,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지하철 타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 어.
맞아요. 이거를.
아, 그래 나름 구두를 신고.
네. 좀, 아, 어, 어떻게 좋을까? 아, 아, 에어컨, 에어컨.
아,
<laughs> 에어컨, 에어컨.
원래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지 않는데, 그죠?
네, 네, 네. 여유, 여유 있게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 어. 오케이.
이렇게 나와요.
아, 누가 있는지 확인?
네.
지금 어떤 미팅하러 가는 거예요, 이제?
미팅은 해외 회사랑 이야기하려고 가는 중, 배우 쪽에.
아, 배우 회사. 거기 또 외국인 분 처음.
네, 처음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괜찮, 괜찮을까? <laughs> 음, 괜찮을까? 네.
뭐 지금 준비해둔 건 있어요?
준비하는 거는, 아, 근데 영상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일이 영상이나, 네, 그리고 요즘 그렇게 연기 촬영했다고 했잖아요.
응. 아,
그, 그래서 그거 영상도 아이패드.
네. 어쨌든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백만 회가 나와가지고 성, 성지가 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발.
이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언젠가 한국 드라마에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laughs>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었는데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